어, 뭐야? 어? 아니,
Please select your character.
아니 이런 누추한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. 아이고, 거방당했다. 와, 야, 퍼펙트로 졌어. <laughs> 버스 보고 계셨구나. 죽었다, 죽었다. 뭐야?
쭈빼기.
와, 와, 야. 아, 와이즈. 이 단계였구나.
쭈빼기.
제대로 딱딱 누르는데. <laughs>
막판 할게요.
Please select your character.
누르기는 딱딱 누르는데 죽어도 안 나가.
Ragna the Blood Edge.
<laughs>
Hakumen.
아, 근데 진짜 잘하신다.
The wheel of fate is turning. Rebel one.
저런 분하고 계속하면은 또 실력이 상승하긴 상승하겠지.
Action!
아, 이게 왜 나가? 왜 나가냐고! <laughs> 인페르노 안 쓰는데 나가네?
이건 우리가 원했던
아니, 왜 나가냐 자꾸. 게이지랑 다 썼네.
쭈빼기.
제발 이쁜 내가 제발.
못 맞췄지로.
됐어. 아, 아, 삐짐. 개삐짐.
쭈빼기.
개삐짐 진짜. 나만 안 됨.
これで満足かよ。
Rebel two. Action!
아.
邪魔なんだよ。
자만 한다요. 제발. 아! 왜 또 앉아?
どうした。
터뜨리고. 아! 당했다. 아, 이거 죽었어.
神は言っている。ここで死ぬ定めではないと。
아, 안 죽지. 됐다! <laughs> 인간 승리.
行かせてもらうぞ。
와. 막판 인간 승리.
오, 좋았다.
너무 잘하셔요.
크크크.
어떻게 이겨.
저 키보드라. 전투력 하향 먹어서 유.
와.